오늘 주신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어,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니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려고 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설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급을 주시는데 면류관을 주신대요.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이 면류관 받도록 어떻게 하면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 그런 생각을 하면 좋겠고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 마지막 주일이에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상반기를 결산하는 맥추감사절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맥추감사절이 뭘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성경에는 상반기 한 해 동안 절반을 상반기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해서 작은 물질이라 감사헌금 봉투에 넣어서 하나님께 감사하라 성경에 그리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농사는 짓지 않았지만 농사 옛날에 농사 지을 때 첫 열매, 농사 지은 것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감사하라 이래 돼 있거든요. 어린이들도 그런 걸 알아야 돼요. 그래 여러분들이 축복받고 또 하반기 동안 하나님 이렇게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하는 것이 상반기를 결산한 맥추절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온 천하보다 내 목숨이 더 중요하다. 성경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천하보다 더 귀한 우리 생명을 구원하게 하는 것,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을 예수 믿게 하는 것, 그건 큰 상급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에 보면 구원받는 것, 우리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것, 천국 백성 되어지고 이 땅 살다 천국 가면은 이제 이 땅 떠나면 천국 가게 되는데, 구원받는 거는 노력이 아니고 하나님이 선물로 준대요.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선물 받을 때 기분 좋죠. 그런데 에, 나머지 그 구원받는 것 외에는 전부 우리가 심어야 거둔대요. 봄에 열심히 씨앗을 많이 뿌린 사람 가을에 수확할 게 굉장히 많을 거예요. 지난 겨울에 십일월 달쯤에 밭에 밀과 보리와 이제 가, 아, 이제 그 뭐죠? 어, 마늘 같은 거, 양파 같은 거 심어 놓은 거 오월 달쯤 되면 수확하는 거거든요. 또 이제 가을에 거둘 거는 지금 또 심어야 되는 거거든요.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에 보면 즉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로 팔 절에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영생을 거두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그래서 심지 않고 거두겠다, 공부하지 않고 장학생 되겠다, 그거는 속이는 거예요. 스스로 자기를 속이는 거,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는 거 아니, 안 된대요. 그거는요. 우리 공부 열심히 해서 장학금 받으려고 하면 공부 열심히 해야 되겠죠. 건강하기 위해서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되겠죠. 심어야 거둔다, 이렇게 말씀되어 있어요. 그런 사람에게 면류관을 준다 했는데, 사 년마다 한 번씩 올림픽이 열리죠. 올림픽이 열리면 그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 따기 위해서 국가 지역 대항에서 일 등 뽑히고 국가 대항에서 일 등 뽑히고 이런 일 등 한 사람을 내보내거든요. 근데 세계에서 다 모여든 사람들하고 경쟁해서 최고 일 등 하게 되면 시상대에 탁 올라가서요, 트로피를 받고 금메달 목에 걸고 애국가 국가가 탁 울려질 때 눈물을 흘리죠. 왜? 너무 오래 기간 동안에 절제를 하고 자신과 싸웠거든요. 자고 싶어도 자지 못하고 먹고 싶어도 먹지 못하고 막 운동하면 땀 흘려, 이제 그 보상이기 때문에 막 울고 하는 걸 우리 보게 됩니다. 어, 티비조선에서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 미스터 트롯 이렇게 할 때 일 등이 되어져 가지고 면류관 쓰더라고요. 왕관을 쓰는 거죠. 그때 막 감격해서 우는 걸 보고요. 가끔가다 미스 코리아 진선미를 뽑아가지고 어, 이제 월계관 씌워주잖아요. 그 너무 감격해서 우는 것처럼 우리도 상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번 주간에, 지난 주간에 부산에서 여고생 세 명이 아파트에서 뛰어내려서 극단적인 갈 길을 갔어요. 숨졌어요. 너무 안타깝죠. 고등학교 다니는 이 학년 여학생들인데 아마 무용학과를 다니면서 너무 힘들었던가 봐요. 그렇게 힘들면은 부모님하고 의논해야 되고 선생님하고 의논해서 정 힘들면 휴학 낼 수도 있고 과를 바꿀 수도 있어요. 근데 엄마 아빠 얘기하면 뭔 헛소리야, 똑바로 해! 막 이래 나오니까 말이 안 통한다 싶으니까 그렇게 했겠죠. 여러분 절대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돼요. 정 마음에 안 든다, 과를 바꾸면 돼요. 제 조카가 연세대학교 심리학과 다녔는데요. 사 학년 하면 졸업인데 삼 학년까지 다니고 과가 마음에 안 든대요. 의과대학으로 편입해서 의사가 됐어요. 물론 과정이 힘들지만 그런 방법도 있거든요. 근데 왜 극단적인 행동을 왜 해요? 그 배후에는 반드시 악한 영이 그렇게 한단 말이죠. 절대 여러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어, 또 이번에 주간에 부산에서 보니까요, 엄마 아빠가 새벽에 돈 벌러 간다고 일찍 출근했는데 네 시 나갔는데 여섯 시 돼서 불이 나서 열 살짜리 딸하고 일곱 살짜리 딸이 자매 둘이가 죽었어요. 참 안타깝죠. 우리는 살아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 앞 감사해야 되는데, 우리 어린이들이 어떻게 하면 공부 잘하고 지혜롭고 하나님 앞 축복받는 사람이 될까 이렇게 생각할 때예요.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로 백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전, 전부 우리 어린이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자, 우리 주일학교에서 성경 구절 암송시키고 있는데 암송하고 있는 사람 손 들어봐요. 우리 하고 있잖아요. 예, 지금 몇 명이 손을 부끄러워서 여러 개 여러 개 들고 있어요. 그 천구절 외우기 위해서 백구절 먼저 여러분에게 병풍처럼 되어졌는 걸 줘서 지금 외우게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중요해요. 자, 성경 구구단 외우듯이 성경을, 성경 말씀을 외우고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속으로 자꾸 고백하고 하는데, 그거 자꾸 하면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지혜를 주시는데 원수들보다 뛰어나게 하신대요. 여러분 선생님들보다 더 뛰어나게 하신대요. 노인분들보다, 노인들은요 오래 인생을 살아가지고 탁 들으면 알아요. 노인들보다 더 뛰어나게 한대요. 모세가요 출애굽 십팔 장에 보면 그 땡볕에 백성들 쫙 세워놓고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상담하고 이건 이렇다, 이건 틀렸다, 이건 맞다 막 이렇게 상담해 주는데, 모세 장인 이드로가 사위를 찾아왔다가 이거 뭐 하고 있냐 물어보니까 이 사람 전부 내인데 재판받기 위해서 판결받기 위해서 서 있고 줄 서 있는데 내가 이렇게 하루 종일 하고 있습니다 하니까 왜 이렇게 미련하게 하냐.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세워서 자잘한 일은 그들에게 다 맡기고 중요한 일만 자네가 해야지 왜 혼자서 이 많은 사람 삼백만 명을 다 감당하느냐. 노인은 딱 들으니까 탁, 그래서 모세가 바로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세워서 일을 다 분담해 주는 거예요. 노인들은 오래 살았기 때문에 딱 들으면 알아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을 자꾸 암송하고 묵상하고 입으로 시인하고 하면은 하나님이 노인보다 더 뛰어나게, 선생님보다 더 뛰어나게, 원수보다 더 지혜롭게 하신대요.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구절 자꾸 외웠어야 돼요. 외우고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우리 어린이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면류관에 대해서 나왔어요. 성경에 보니까 여섯 가지 면류관이 나와요. 그래서 받아 적으시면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 그랬어요. 생명의 면류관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생명의 면류관인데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시험, 시험이 자꾸 와요. 시험을 참는 자, 시험을 이기는 자가 복이 있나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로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 나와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우리를 온전한 사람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험을 통과하게 하신대요. 여러분, 저 금강에 가니까, 제가 저 남미에 가서 남미 그 케냐, 저 케냐 가봤는데요. 남미에 가니까 금이 섞여 있는 돌이 있는 산이 있어요. 그걸 막 공사를 해가지고 어떤 돌을 보니까 금빛이 누렇게 막 이렇게 보이는 거 있죠. 그걸 돌 속에 금이 섞여 있는데 그걸 제련소에 집어넣어서 돌을 다 제거하고 나면 금이 조금 남아요. 금을, 순금을 빼내기 위해서는 불순물을 다 제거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를 여러 가지 시험을 통과하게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험을 통과하게 하신대요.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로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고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해 조금도 부족하게 하나님 쓰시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기 위해서 시련을 겪게 하신 것이다. 사탄 마귀가 눈에 안 보이는 데 있어요. 사탄 마귀가 있기 때문에 마귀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시험의 공을 던져보내요. 베드로전서, 자, 우리가 시험거리가 오면 염려해 걱정하게 돼 있어요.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여러분, 고민거리 있으면 부모님하고 의논해야 되잖아요. 그와 같이 너희 염려를 주님께 맡겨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염려를 내가 계속 붙잡고 있으면 안 돼요. 어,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에 보니까요. 그러므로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어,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이 절인 십삼 절까지 보면요. 어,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노니.
어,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니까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연단하기 위해서 우리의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생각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기 위해서 주신 거라고 생각하고 잘 이겨라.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주기도문 가운데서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렇게 시험 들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라. 시험에 푹 빠져버리지 않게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욥의 시험 말로 다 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었어요. 욥의 아들 일곱 명과 딸 세 명이 한꺼번에 바람이 불어서 집이 무너져서 다 죽어버린 거 있죠. 원수들이 들어와서 재산 다 빼앗아가고 종들 다 죽여버려요. 욥이 온몸에 병이 났어요. 그런데도 욥은 말로 하나님 원망하지 않고 믿음을 고백했는데 욥에게 갑자기 하나 축복을 주시더라. 이 성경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계시록 십이 장 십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우리가 어려움 당하지만 죽도록 충성하는데 하나님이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일 절로 이 절에 보니까요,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 하시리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축복하고 싶어가지고 아브라함이 믿음을 보이는지 불신앙하는지 보려고 아들을 번제로 드려봐라. 아브라함이 즉각 순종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걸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축복하셨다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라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돼서 나올 것이라. 여러분, 순금같이 되기 위해서는 단련을 잘 이겨야 돼요. 시험의 단련을 잘 이겨야 돼요. 자, 시험에는 두 가지, 영어에 보면 두 가지 나오죠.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는 것은 테스트라고 나와요. 하나님이 우리 너 상 받을 준비되어 있어? 너 믿음 있어? 탁 시험해보고 축복하신대요. 그런데 마귀가 우리를 시험하는 것은 temptation이라 그래요. temptation은 우리를 무너지게 하려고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는 거래요.
그래서 마귀의 시험을 우리가 믿음으로 이겨야 돼요. 자, 첫째 제가 생명의 면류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두 번째 의의 면류관이 있다는 거예요. 의의 면류관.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로 팔 절인데 전제와 같이, 여기 전제라고 나왔는데 전제가 뭐냐? 구약시대에 하나님 앞에 양을 번제로 드릴 때에 고기를 다 태워드리고 피를 받아, 다라에 받아놨다가 불 다 타고 재가 나고 재가 되고 난 뒤에 그 피를 제 위에 확 뿌리는 것을 전제라 그래요. 사도 바울이 죽을 날이 가까웠단 말이죠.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의의 면류관이라는 말씀은 믿음을 잘 지킨 자에게 주시는 상급을 말해요. 우리도 믿음 생활 잘해서 하나님 앞에 의의 면류관 받도록 해야 되겠고, 세 번째 면류관이 나와요. 자랑의 면류관이에요. 자랑의 면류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인데요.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우리가요, 예수 안 믿는 친구를 전도했는데 주님 앞에 설 때 자랑의 면류관, 면류관을 주신대요. 우리가 전도한 학생이 구원받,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되면 주님 앞에서 상급, 면류관을 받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전도할 때 한번 교회만 데려오면 되지만은 사실은 그 사람 계속 신앙생활 잘하도록 또 가서 권면하고 자료도 주고 시험 들지 않도록 말씀으로 양육하고 하잖아요. 갈라디아 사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여러분, 엄마가요, 여러분을 배에서 임신해서 뱃속에 있을 때에 막 먹지 못하 토하고요, 막 그 얼마나 힘든 과정을 겪는지 몰라요. 또 낳아놓고 난 뒤에는 끊임없이 돌보고 키우는다고 애쓰는 것처럼 전도는 해산하는 수고와 같다. 성경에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친구들 전도해서 이렇게 수고하면 하나님이 상급 주신다는 말씀하고 있고요. 네 번째, 썩지 아니하는 면류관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썩지 않는 면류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인데요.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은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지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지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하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한대요. 절제. 먹는 것도 절제하고요. 그 김연아 선수하고 그 피, 그 전에 손, 그 뭐죠? 이 곤봉 이리 하는 그거 보니까요, 고기가 먹고 싶은데 먹으면 살찌니까 생선 그림을 붙여놓고 먹었다 생각한대요. 그만큼 절제하는 거예요. 자고 싶으면 다 자고 먹고 싶으면 다 먹고 안 돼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나오는데 마지막 열매가 절제래요. 절제. 베드로후서 일 장 오 절로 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형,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 사랑을 더하라. 절제란 말이 나왔어요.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에 보면 바울 사도가 재판받는 가운데 총독가 벨릭스 총독 앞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수일 후에 벨릭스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거로 더욱 고로 더 자주 불러 이같이 하더라 이야기하더라. 바울이 벨릭스라고 고위직 있는 그 총독에게 내가 네가 믿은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보고 싶다 하니까 의의 생활해야 됩니다. 이 의라는 말은 믿음 생활, 십자가의 복음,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됩니다. 그걸 얘기한 거고요. 두 번째, 절제해야 돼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심판이 있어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 벌벌 떨더래요. 다섯 번째, 영광의 면류관이 있어요. 영광의 면류관. 베드로전서 오 장 이 절로 사 절인데요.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여러분 친구들, 예수 안 믿는 친구들 아니면 예수 처음 믿고 교회 처음 나오는 아이들에게 본이 되는 생활, 믿음 생활 하면은 시들지 아니한 면류관을 주신대요.
마지막 여섯 번째 금면류관이 있는데요. 계시록 사 장 사 절에 보니까 또 보좌에 둘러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금면류관을 말해요. 자, 면류관이 여섯 개 나와서 여섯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면류관은 뭘 말하느냐? 상급과 축복을 말해요. 여러분, 상급과 축복만 성경에 나오는 게 아니고 징계와 저주도 나와요. 히브리서 십이 장에 보면 잘못하면 한 때린다. 징계도 많이 나오고요. 신명기 이십팔 장을 축복장이라는데 축복에 대해서는 일 절로 십사 절밖에 안 나오고요. 십오 절부터 육십팔 절까지 전부 저주에 대해서 나와요. 너 똑바로 신앙생활 이런 저주받아, 네 자손이 저주받아, 망해, 계속 나와요. 여러분, 우리 저주받는 생활은 우리하고 상관이 없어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 어린 따라해봐. 아멘. 아멘 내 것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아멘 할 줄 모르면 여러분 이제 죽은 사람이에요. 아멘. 성경에는요 전부 상급에 대해서 얘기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도 상급. 적은 일에 충성했으니 네가 많은 것을 차지하라. 상급 축복을 말해요. 누가복음에 보면 십구 장에 보면 십일 절부터 므나, 돈 달란트 비유인데요. 므나 얘기인데 열 므나를 어떤 사람이 한, 한 므나 한 므나씩 열 명에 맡겼는데 한 므나 가지고 열 개를 남긴 사람 열 곱을 차지하라. 전부 상급을 얘기해요. 어떤 사람 한 므나를 수건에 꼭 싸서 땅에 묻어놨는데 있는 거 빼앗아라. 그 저 사람 내쫓아라. 저주를 얘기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어린이들이 신앙생활 찬송도 열심히 부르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말씀도 자꾸 암송하고 하나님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 상급을 주시는데요. 마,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 이 땅에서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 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죽어서 하나님 앞 상급받 당연한 거죠. 이 땅에서도 백 배로 주신다는 거예요. 히브리, 어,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로 오십팔 절에 보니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우리 수고가요 절대 하나님 앞에 헛되지 않고 하나님 다 기억하신대요. 상급을 주신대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에 모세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상주심은 하나님 바라봤다는 거예요. 모세가 얼마나 위대한 인물인지 말, 아, 모릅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을 맺을게요. 우리가 하나님 믿잖아요. 예수님 믿잖아요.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상급이 있대요. 상이 있어요. 여러분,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믿음으로 살려고 하고 친구 전도하려고 전부 상급이 된대요. 상급이 있어요. 두 번째, 축복이 있어요. 이 땅에서도 백배로 축복이 있어요. 축복받는 사람 돼야 되지 저주받는 사람 되면 안 되거든요. 셋째, 후손들이 복을 받는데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났는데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에 보면 천대까지 축복한대요. 근데 사 절 오 절에 보면 삼, 사 대 저주받는다 그랬어요. 저주도 있다 그랬어요. 절대 우리는 저주받는 조상이 되면 안 되고 축복받는 믿음의 사람 되어야 됩니다. 우리 어린이들에게 면류관 상급받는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태영아부 위에 주님 축복하시고 우리 주일학교를 축복하셔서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로 백 절에 내가 종일 하나님 말씀을 읊조리고 묵상하고 기도함으로 원수보다 뛰어나고 선생님보다 더 위대하고 노인들보다 더 뛰어나게 하나님이 지혜와 능력 주신다고 말씀했는데 성경 말씀 암송하고 기도하는 우리 어린이들 되게 하시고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으로 살아서 면류관 받고 상급 받고 축복받는 우리 주일학교 모든 어린이들 다 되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지교회 삼일육교 지교의 모든 식구들 축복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